남과 북의 소통공간 고민톡. 안녕하세요, 김센스.
안녕하세요. 총각엄마 김태훈입니다.
탈북대학생 전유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어색하지 않죠?
안녕하세요.
네.
또 보니까 좋네요.
<laughs> 네.
<laughs> 이렇게 두 분이 양옆에 딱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시니까 아주 든든합니다.
그쵸, 제가 등치가 좀, 네.
그렇습니다. <laughs> 오늘은 또 어떤 고민이 왔는지 또 저희가 들어주고 고민을 해결할 방법을 찾아볼 준비가 두 분 다 되셨죠?
네.
전 언제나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그래요.
<laughs> 내가 말하고도 이상해.
<laughs> 그래요, 그래요. 그렇습니다.
네. 유성 씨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어요? 첫 방송 나가고 나서 주변의 반응은 또 어떠셨는지?
별로 관심이 <laughs> 없었던 것 같아요.
친구들이?
네, 다 모두 자기 할 일 있고, 자기 일에 열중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가족들은요? 같이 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 가족들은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아, 좋아해요?
네.
아, 그래요?
<laughs>
그쵸. 가족이 최고죠.
맞아요.
맞습니다. 가족이 많으셔서 좋으시겠다, 그죠?
<laughs> 아, 저는 진짜 정말 든든해. 아까 저희 둘 보고 든든하다고 했죠? 저는 정말 든든합니다.
그러실 것 같아요.
네. 어디 운전하다가 누가 저한테 시비 걸면 저 창문만 내려요. <laughs> 뒤에 우리 집 아이들 얼굴 한번 보여줘요. 이래도 덤빌 터냐. <laughs> 저는 정말 천군만마를 얻었습니다.
와, 좋으시겠다.
네.
부럽네요.
부러우면 지는 건데.
아들 한 두세 더 낳아볼까?
가능하죠. 아직 센스 씨.
<laughs> 네, 그 정도에서 넘어가고요.
뭐가 문제 있습니까? 네네네.
<laughs> 자, 오늘은 어떤 고민이 들어왔을지 사연자분께서 고민을 보내주셨는데 한번 만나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뿜뿜입니다. 저는 지금 대학교 2학년인데요. 다른 동기보다 나이가 많은 20대 후반 학생입니다. 한국에 온 지는 2년 반 됐고 검정고시 합격 후 바로 대학교에 입학했어요. 그런데 요즘 고민이 하나 생겼습니다. 지금 비록 대학교를 다니고 있지만 과연 전공을 살려 취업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북한에서부터 여자 직업으로 부기, 한국말로는 회계, 경리가 좋다고 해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또 수학에 관심이 많아 한국에서 회계학 전공으로 입학을 했고요. 그런데 대학교에 들어와 수업을 듣다 보니 교수님께서
이제 AI가 들어오면 가장 먼저 없어지는 과목이 바로 회계야.
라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지금의 전공을 계속 공부하고 취업도 전공과 관련된 쪽으로 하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졸업을 하면 30살이 넘기 때문에 취업이 가능할까 하는 고민도 되고요. 이제는 눈을 좀 넓혀 꼭 회계사나 세무사를 고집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학교에서 열리는 취업 박람회에 기웃거려 보기도 하고 자격증 공부를 하면서 안정적인 공기업의 회계나 세무 관련 부서 취업도 생각하고 있는데요. 나이도 많고 지금 상태에서는 스펙도 없는 제가 결실을 맺을 수 있을까요?
진로에 대한 고민이군요. 유성 씨는 이제 지금 대학생이시고 또 대학교를 먼저 다닌 선배로서 좀 공감이 갈 것 같아요, 그죠?
네. 네, 저는 지금 전기공학 전공하고 있고요. 지금 4학년이고 지금 한 학기 남았거든요. 졸업 말기지만 뭐 취업에 대해서 그렇게 고심을 크게 하지 않았어요. 지금 저희 생각하고 있는 건 대학원 진학은 생각을 안 하고 있고요. 일단 취업을 해가지고 그 전에 현장 경력을 좀 가지면 전기기술사 자격을 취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오니까 그때 기술사까지 따면 뭐 생계를 유지하는데 <laughs> 별로 어려움이 없을 것 같다.
아, 이미 다 계획을 잡으시고 계획대로 지금 움직이고 계시군요.
네, 그렇게 하고 그거를 지금 계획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니까 뭐 취업에 그렇게 목매지는 않더라고요.
흔들리지 않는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아니, 계획과 준비가 정말 철저하시네요.
그러니까요. 저번 주에도 그랬었는데 오늘 또 한번 박수를 드리고, 박수 얘기 안 하세요?
네.
왜?
아, 지난번에 쳤기 때문에 뭐.
아, 그래요? <laughs>
저 혼자 쓰겠습니다.
<laughs> 아, 네, 저도 할게요. 네네.
<laughs> 그런데 저한테 동생 하나 있거든요.
네.
친동생 있는데 제가 동생보다 1년 먼저 학교 입학했지만 뭐 제가 뭐 건강상으로 1년 휴학하고 하다 나니까 동생하고 같이 졸업하게 됐어요.
음,
<laughs> 근데 동생은 진로 고민 엄청 하더라고요. 예, 전공이 사회복지학, 국제관계학 이쪽인데 그러다 나니까 외국 연수도 많이 가려고 하고 뭐 인맥관계도 많이 유지하려고 하고 그렇게 하면서도 취업이 정말 마땅치 않아서 많이 고민을
음. 아,
음. 그럼 같은 4학년인데 이제 고민을 동생분은 엄청 지금도 진로 고민을 하고 계시군요.
하고 있더라고요, 동생은. 네, 동생은 많이 하고 있고요.
어. 저도 이제 졸업반 친구를 한 명 아는 친구가 있는데 거의 학기가 시작될 때마다 방학 때마다 계속 고민을 하더라고요. 이 길이 맞는지, <laughs> 과연 내 길인가 <laughs> 이러면서 자꾸 이제 다른 것도 알아보고 이런데 정말 진로 고민은 어렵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 집 아이들 같은 경우를 보더라도 이제 대학 진학을 앞두고 아, 무슨 과를 가지, 무슨 과를 가지 막 이러고 있어요. 근데 그 아이들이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다들 이렇게 얘기해요.
음,
아, 어느 과를 가야지 취업이 잘 되지? 라고 해요. 근데 저는 그 고민의 시작이 저는 잘못된 것 같았어요.
음, 음,
아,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뭔지, 내가 즐기면서 할 수 있는 게 뭔지, 그리고 내가 이 일로 먹고 사는데 정말 행복하고 즐겁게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고민에서 시작돼서 뭐 전공과 학과를 선택을 해야 되는데, 사실 말이 쉽지 또 그게 또 그렇게 결정하기도 어렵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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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사실
태훈 쌤네 아이 중에서도 혹시 심각하게 이런 고민을 하는 친구가 있었나요?
예, 한 친구 예를 들면 체육학과를 갔어요. 근데 이제 학과를 선택할 때 저랑 굉장히 많은 이야기와 사실 말이 이야기지 많이 싸웠어요.
어,
그러니까는 이 친구는 체육학과를 간 이유가 이거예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게, 제일 잘하는 게 체육이니까.
음,
그래서 그러면 넌 체육으로 어떻게 벌어먹고 살 건지 얘기를 해봐라. 뭘 하고 싶은지 얘기를 해봐라.
음,
그런 계획은 전혀 없어요. 어떤 꿈 이런 것도 전혀 없어요.
음, 음,
그냥 체육학과 가면 축구하고 노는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다.
음,
대학은 말 그대로 대학이다.
음, 음,
이제 학업을 하는 곳이지 축구만 하고 놀 수 있는 곳이 전혀 아니다라고 했는데 이 친구는 그렇게 제 얘기를 안 듣더니 결국은 들어가서 굉장히 방황을 했어요.
음, 음,
오히려 중고등학교 때 하지 않은 방황을 대학 들어가고 나서 방황을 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 친구 이제 진로를 잡았어요. 잡았는데 이제 이대로 쭉 밀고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결국에는 이 친구는 학교를
아, 어, 아.
포기하고 다른 길을 선택을 했어요. 근데 저는 지금 선택한 길에 대해서는 굉장히 지지하고 박수를 보내는데, 이 친구가 자연 친화적인 아이예요.
지금 어떤 선택을 했나요, 그 친구?
예, 그래서 지금 철원에서 여러 가지 이제 농사의 꿈을, 귀농의 꿈을 갖고 그래서 여러 가지 농작물에 대해서 실험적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는 친구예요.
오, 네. 아, 정말요? 너무 좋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예, 근데 저는 잘 찾은 것 같아요.
그럼 잘 찾았네요.
그리고 워낙에 그런 쪽으로 경험도 많고 알고 있는 기본적인 정보가 굉장히 많아요.
음.
어떻게 하니까 북에서부터 알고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자기의 경험들을 잘 발전시키려고 지금 이렇게 귀농의 꿈을 안고 철원에서, 예, 그러니까는 학교 다녔을 때 막 항상 막 이렇게 이 얼굴에 그림자가 드리워졌다면 지금은 전혀 없이 얼굴이 밝아요.
음, 음. 그래서 행복해 하나요? 그 친구는? 아, 잘 됐습니다.
예, 근데 앞으로 이 친구가 계속 그렇게 집중력을 갖고, 예, 이렇게 쭉 밀고 나가야 되는데 또 어떻게 바뀔지는 모르겠어요.
음, 음.
사실 바뀌는 게 문제는 아니죠. 예, 그렇죠.
바뀔 수 있죠.
근데 이 친구가 이제 그 다음 많이 바뀔 때는 좀 더 그 전에 하지 않았던 심도 있는 고민을 하고 바꿔야 된다라는 거죠.
음,
단순하게 저거 좋다더라 라는 얘기만 듣고 가는 게 아니라 나와 어울리는지 내가 잘할 수 있는지 먼저 고민을 하고 그 다음에 계획을 세우고 그 다음에 선택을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은가 싶어요.
음.
진로가 바로 그런 것 같아요.
맞아요. 사실 탈북자분들은 여기서 살았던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진로도 또 고민이 되고 그러다 보면 또 한국 분들보다 시행착오를 또 더 많이 겪잖아요.
예.
어쩔 수 없이.
맞아요.
그리고 오늘 그 고민을 주신 분의 사연을 보니까는 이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회계인데 그럼 회계로 가야 되는데 AI가 <laughs> 들어오고 나면은 가장 먼저 없어지는 과가 이거라니, 이런 고민들을 많이 얘기하셨잖아요.
음, 음, 네네네. 음.
근데 저의 경험을 말씀드린다면 저는 보기와 달리 저는 미술을 전공했어요.
보긴, 어, 보긴 어떤데요?
<laughs> 저는 아니 뭐 다들 운동선수로 알고 있더라고요. 저는 운동 이름도 몰라요. 운동을 제일 싫어해요.
어, 네.
근데 저는 미술을 전공을 했어요. 근데 지금 하는 일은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잖아요.
음,
예, 그리고 또 커피도 내리고 있고. <laughs> 예, 그러고 있지만은 전공과 상관없이 또 나의 진로는 언젠가는 바뀔 수가 있어요.
음,
근데 그 바뀌는 거에 대해서 너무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고 나 이거 잘할 수 있어 라는 마음이 생기고 자신이 있으면 또 한번 도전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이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시는데 저는 제 진로가 30이 넘어서 바뀌었어요.
엄마가 되실 줄은 모르셨죠?
그렇죠. 제가 뭐 이럴 줄 어떻게 알았겠어요. 근데 예, 그러니까 나이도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미술을 하다가 갑자기.
그리고 취업에 대해서도 우리나라는 특히나 여성 취업에 대한 어떤 정보라든지 이 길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각 지자체에서도 그 여성 취업과 관련된 그런 정보를 공유하고 계속 구청이라면 구청 홈페이지에 그런 구직이라든지 정보들이 계속 올라와요. 우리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센스 여기도 올릴까요?
여기, 여기?
예, 그래서 여성 취업, 그 다음에 경력 단절 여성을 위한 또 이런 정보와 취업의 박람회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어요. 그러니까는 정보 박사인가요?
정보 박사시네요, 저번 주부터.
네네. 그래서 이런 구청이라든지 지자체의 정보들을 잘 활용하시면은 취업의 길은 쭉 열려 있을 것 같아요.
그래요. 유성 씨는 이제 흔들리지 않고 딱 지금 가고 계시는데 <laughs> 유성 씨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유성 씨처럼, 맞아. 음.
이렇게 진로 고민하고 시행착오 겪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저는 학교 다닌 목적이 취업을 하려고 학교 다닌 건 아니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러면
그러면
뭐 하나라도 좀 더 알려고.
어,
네.
오.
사람이 모르면 속잖아요.
아, 저번 주부터 고기 듣는 청년일세.
참 이렇게 유성 씨를 이렇게 알면 알수록 사람이 진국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아는 유성이랑은 좀 다르다.
저 누군지 알아요. 예.
사실 저 같은 경우에 북한에서 부기학과를 나온 케이스거든요.
아, 그러셨어요?
네, 제가 이제 북한에서 경제대학을 나왔는데 거기서 제가 전공이 부기학이었어요.
아, 왜 이렇게 말씀을 아끼셨어요?
아, 이제 지금 얘기하려고.
예. 아, 죄송합니다.
너무 말씀이 많으셔가지고 끼어들.
나는 내 것만 봅니다.
<laughs> 아무튼 부기학이었어요. 근데 부기학이었는데 그 이유는 이분이 말씀하신 거 너무 공감이 가요. 북한에서 여자가 먹고 살고 안전하게 이렇게 앞으로 살아가려면 부기가 최고다.
음. 아,
그러니까 남들의 시선인 것 같아요. 이거는 내가 선택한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또는 주변에서 그렇게 살고 있으니 이거를 선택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해서 전공을 선택한 건데 사실 저는 너무 안 좋아했던, 저는 이제 숫자에 엄청 약하거든요.
음, 음,
<laughs> 네, 그래서 한국에 이제 새 인생을 살려고 왔잖아요.
음,
저의 첫 번째 기회. 네, 한국에 이제 새 인생을 살려고 왔을 때, 아, 새로운 걸 해봐야겠다.
음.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내가 어떤 걸 하면 행복한지 라는 걸 되게 많이 한국에 와서 고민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은 사실 그 고민은 없으신 것 같은데. 예, 그냥 당장 먹고 살 고민만 있으신 것 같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내가 어떤 걸 하면 행복한지라는 건 없는 것 같아서 사실 좀 마음이 좀 너무 짠했어요. 그만큼 힘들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도 지금 센스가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고민이 없이 사회 현상이 이렇게 그쪽으로 하는 게 여자에게는 좋다더라 라고 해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선택한 것 같은 게 좀 저는 좀 개인적으로 느껴져서 사실 세상에는 직업도 너무 많고 갈 곳도 많고 저희가 탈북해서 이렇게 먼 나라는 아니구나.
다양하죠.
<laughs> 멀다 가면 안 돼갖고.
아니 보면은 센스가 나는 북한 사투리 다 까먹었어 몰라 몰라 하시는데 이게 있어요.
아, 이제
그쵸?
사투리 쓰기 시작하면 그대로 나올 수 있잖아요.
그 사람의 말투를 좀 따라해봤습니다.
네.
멀다 가면 안 되겠는데 아무튼 <laughs> 오기 힘든 데서 왔잖아요.
네.
그러면 그 수많은 기회 중에 남의 시선이나 남들이 좋다는 걸 선택하시기보다는 좀 자기가 행복한 게 뭔지 좋아하는 일이 뭔지도 되게 고민해봐야 되는 게 인생이 정말 중요한 숙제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희가 시행착오에 대해서도 얘기 드리고 저희의 작은 소견이나마 이제 얘기를 드렸는데 그렇다면 저희가 한 줄 톡으로 정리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태훈 쌤부터.
이건 좀 어렵네요. 이번 사연에 대한 한 줄 톡은 좀 어려운데 취업의 길은 늘 열려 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분의 사연을 들어보면 지금 전공한 선택에 대해서 후회라기보다는 앞으로 취업이 가능할 거예요. 금방 센스가 말씀하신 것처럼 취업에 대한 가능할 건데 그런 이렇게 구직을 할 수 있는 정보를 공유하는 사이트들이 지자체마다 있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는 그런 곳을 활용해서 취업은 늘 열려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합니다.
네네네. 유성 씨는요? 한 줄 톡.
저는 제가 하고 싶고 잘할 수 있고 그런 일을 찾아서 하라. 이렇게 하고 말하고 싶어요.
아, 그래요.
유성 씨처럼.
네. 뒤에 더 하실 말씀 없으신가요?
네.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 네, 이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나 전공을 살려서 취업을 하고 싶은데 이거를 살려서 지금 할 수 있을까?
대학교 선배로서. 네네.
이게 고민인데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그게 너무 높이 보면 좀 어려워지는 거고 그거보다 진짜 조금만 낮춰보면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맞는 것 같아요.
네.
사실 이제 올려다보지 못하려면 쳐다보지 <laughs> 말라라는 이제 북한 속담이 있는데 사실 그렇게 말하기는 좀 그렇지만 너무 남과 비교하고 남들은 이렇게 하는데 나는 이렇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하지 말고 자기 기준에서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면 네.
그죠?
너무 높게 보면 자기가 포기할 수 있어요. 그보다 조금 낮게 보면 네, 모든 게 해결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얼마든지 올라갈 수도 있는데 바로 첫 발을 높이 디뎠다가는 미끄러져 넘어질 수 있다는 거죠.
오, 명언 제조기인데?
그렇죠. 좋은 비유였습니다.
<laughs> 명언 제조기인데 우리 유성 씨 볼수록 너무 마음에 드네요.
나한테는 저런 말 한 번도 안 하더라.
네, 제 한 줄 톡은요.
<laughs> 네.
<laughs> 세상은 넓고, 네, 할 일은 많다. 네, 그런 말이 있는데 사실 이제 취업 박람회도 본인이 지금 일단은 많이들 알아보고 계신 것 같아요. 취업 박람회도 알아보시는 것 같고,
예, 보면은 굉장히 적극적이신 것 같아요. 본인의 진로 선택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그리고 다른 꼭 이것만 고집하겠다는 생각도 없으신 것 같아요. 다른 직업도 좀 생각을 해보시는 것 같은데, 적극 추천드려요. 다른 일도 해보시고 세상에 재밌는 일이 얼마나 많은데 재미있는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도 있답니다. 네, 제 의견은, 제 한 줄 톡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렇다면 남과 북의 소통 공간 고민톡 5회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또 함께해 주신 유성 씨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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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까지 김센스.
총각 엄마 김태훈
탈북대학생 전유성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
다시 만나요.
다시 만나요.